정현 vs 조코비치, 정현은 누구? 일곱 살 때 약시 치료위해 테니스 시작. 점. 한국 테니스 간판 정현이 호주 오픈에서 세계 랭킹 사 위 알렉산더 즈베레프, 독일을 제압하면서 전 세계인의 주목을 받았다. 정현은 노박 조코비치, 세르비아 십사 위와 십육 강전을 치른다. 정현은 이십이일 호주 멜버른에서 열릴 호주 오픈 테니스 대회 남자 단식 십육 강에서 노박 조코비치와 재격돌한다. 앞선 이십일 정현은 남자 단식 삼 회전에서 알렉산더 즈베레프를 삼 회 이, 내선 오 회 칠, 칠에서 육, 이에서 육, 육에서 삼, 육에서 영으로 누르며 화제를 모았다. 정현은 십육 강 진출 상금 이십사만 호주 달러 약 이억 원와 랭킹 포인트 백팔십 점을 확보하는 동시에 이천칠 년 구월 유에스 오픈 남자 단식 이형택 이후 십 년 사 개월 만에 메이저 대회 십육 강에 오른 한국 선수 타이틀을 얻게 됐다. 천구백구십육 년생인 정현은 아버지와 형 모두 테니스 선수 출신인 테니스 가문의 막내다. 정현은 칠 세에 약시 판정을 받았고 녹색을 많이 보라는 의사 권유에 테니스를 시작하게 됐다. 이후 정현은 이천팔 년 주니어급 테니스 대회 중 최고 권위를 지닌 오렌지볼 십이 세부에서 우승, 이천십일 년 오렌지볼 십육 세부 우승을 차지하며 두각을 나타냈다. 정현은 수원 북중학교의 시즌 전관왕을 이끌기도 했다. 이천십삼 년 윔블던 주니어 테니스 대회에서 단식과 복식 준우승을 달성한 정현은 이천십사 년 인천아시안게임 복식 금메달, 이천십오 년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단복식 금메달을 따내며 테니스계 유망주로 떠올랐다. 정현은 주특기 백핸드와 강한 정신력, 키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모의 멤부 기억 더 이백팔십삼 킬로그램의 건장한 체구를 바탕으로 꾸준히 상승세를 탔다. 정현은 지난해 말 남자 프로테니스 에이티피 넥스트 제너레이션 파이널스 정상에 오르면서 올 시즌 메이저 대회 영열을 마쳤다. 한편 정현과 조코비치의 경기는 이 년 만이다.
두 사람은 이천십육 년 같은 대회 일 회전에서 만났다. 당시 세계 랭킹 일 위 조코비치는 정현을 상대로 삼 대 공괄호 열고 육에 삼 육에서 이 육에서 사로 완승을 거두면서도 정현의 잠재성을 높이 칭찬했다. 조코비치는 팔꿈치 부상으로 지난해 칠월 윔블던 이후 공백을 가졌고 현재 세계 랭킹도 십사 위로 떨어졌다. 그간 재활 훈련에 집중한 조코비치는 이번 호주 오픈이 복귀전이다. 정현의 해당 경기는 네이버, 아프리카티비, 제이티비씨 삼 복스 스포츠를 통해 생중계된다.